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오늘 오후 소식 전달드리게 되었는데, 자, 오전 소식에서도 영웅님의 이 얼굴 흉터에 대한 깜짝 놀란 이야기 아마 전달받으시면서 많은 분들이 다시 예전 생각이 나며 큰 회상에 잠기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음 아팠다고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영웅님이 너무 슬기롭게 극복을 잘했다라는 평가를 해주시는 분들도 계신 상태이기도 하죠. 자, 어찌됐건 결론은 우리 히어로가 이렇게 노래로서 성장하고 위로를 줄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스스로가 그 어렵고 힘겨웠던 순간을 잘 극복해낸 그런 멘탈적인 부분이 강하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연예계라는 곳 자체가 멘탈이 약하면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는 삶의 연속이라고들 하는데, 우리 영웅님이 그 흔한 구설수 하나 없이 끊임없이 미담과 훈훈한 이야기, 그리고 존중받을 수 있는 소식들이 쏟아지는 이유 자체가 바로 그 튼튼한 어린 시절의 멘탈을 키울 수 있었던 환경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찌 보면 안타까운 환경이지만 또 돌이켜보면 그만큼 영웅으로서 탄생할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이런 히어로의 소식이 오늘 오후에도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 것인데, 임영웅이라고 검색을 했을 때 수많은 기록들이 우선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봄같이 설레이는 히어로 임영웅 팬투 스프링 트롯싱어 1위. 자, 말이 조금 어렵죠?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소셜 네트워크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팬투 스프링 트롯 싱어 팬투표에서 1위에 올라서며 그 인기를 빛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2월 18일부터 3월 1일까지 이 팬투라는 어플리케이션에서 진행된 스프링 트롯 싱어라는 투표에서 1위를 차지하는 건데요. 이 투표수가 어마무시합니다. 전체 득표율의 48.33%를 차지했고 310만 3,984표를 획득하면서 압도적인 1위에 올라서게 되었는데요. 이로써 이 우승을 통해 특전으로 3월 12일부터 3월 21일까지 바로 서울 지하철 2호선 홍대 입구역에 디지털 포스터가 또 송출 특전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더불어 서울 여의도 서울 마니라 5개 대형 전광판에서도 3월 한 달 동안 이 기념 영상이 송출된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뽕뉴스가 서울 명동 한복판에 등장했던 팬앤스타 영웅님의 특전 영상 소개해드렸는데, 이번에는 이 스프링 트롯싱어라는 곳에서 310만 표가 넘는 득표수를 받으면서 다양한 특전을 받게 된 겁니다. 홍대에서는 디지털 포스터 설치가 되고, 여의도에서는 대형 전광판에 한 달간 기념 영상이 송출되고, 지금 영웅님의 정규 앨범을 앞둔 상황 속에 이런 투표를 통하여 특전 영상들이 전국에 뿌려지는 건 매우 중요한 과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영웅님의 이 정규 앨범이 발매가 되면서 함께 올 콘서트 폭풍과 더불어 프로그램 출연까지 임영웅이란 가수를 조금이라도 더 많이 알릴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필요한데, 아무리 많이 알려져 있다 하더라도 대중들에게 조금 더 널리 알릴 수 있는 이런 특전 영상들로 뿌려진다라는 건 매우 중요한 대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투표 수호천사님들 같은 수많은 영웅시대 분들이 이뤄낸 한 땀 한 땀 어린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뽕뉴스가 말씀드렸던 국민 위로송 따라따라 영상이 드디어 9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제가 32번째 1000만 뷰 영상이 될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던 이 따라따라 영상, 바로 며칠 전에 말씀드릴 때만 해도 800만 대였는데 이제 900만을 돌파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곧 1000만 뷰 금방 돌파되지 않을까요? 3월이 벌써 한 달이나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이에 100만 뷰 충분히 돌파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실제 기사에서도 900만 뷰를 돌파하며 1000만 뷰 고지 정복을 눈앞에 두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날짜가 매우 놀랐습니다. 지난 2월 17일 800만 뷰를 달성하고 약 2주 14일 만에 100만 뷰가 증가했기 때문인데, 자, 단순히 이렇게 계산만 해봐도 이 따라따라 영상이 금세 1000만 뷰까지 가는 이 100만 뷰의 영상 조회수 상승폭이 2주면 충분히 달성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가시적인 결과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만큼 영웅님의 이 따라따라 영상도 많은 분들이 조금씩만 더 시청해 주신다면 금방 1000만 뷰 영상이 되면서 32번째 영상으로 등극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이와 더불어서 이런 기사도 올라왔죠. 노래도 최고, 마음씨도 최고, 임영웅 꿈인지 생신지 100만 뷰 영상이 돌파되었습니다. 이 꿈인지 생신지 영상도 정말 예전에 올라온 지난해 1월 2일에 올라온 영상인데요. 이 영상도 100만 뷰가 돌파가 되면서 뽕뉴스가 말씀드렸던 영님 영상의 대다수가 1000만 뷰를 돌파할 수 있는 상황이 점점 더 현실로 다가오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다음 소식도 마찬가지죠. 봄같이 화사한 목소리로 설레게 하는 1인 탑에 올라섰습니다. 이건 역시 팬투라는 앞에 말씀드렸던 투표 어플리케이션에서 진행된 투표인데 봄같이 화사한 목소리로 설레게 하는 1인으로 선정이 되기도 합니다. 자, 더불어서 미스터트롯의 맛, 바로 영영 무대까지 600만 뷰가 돌파되었는데요.
영웅님 공식 유튜브 채널에 2020년 3월에 올라왔던 이 영영 무대가 벌써 600만 뷰를 돌파합니다. 이 영상도 다음 1000만 뷰 영상의 후보로 올라서게 되겠죠. 자, 이렇게 모든 영상들이 하나둘 상승되면서 곧 1000만 뷰를 눈앞에 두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그런데 벌써 30개가 넘는 개수의 1000만 뷰 영상이 생겨났는데, 이렇게 모든 영상들이 계속하여 상승되어 뽕뉴스가 말씀드렸던 영웅님의 전체 조회수가 지금은 13억 뷰를 향해 달려가고 있지만 조만간 100억 뷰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가능성이라는 건 바로 영웅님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모든 영상들이 1000만 뷰 이상이 돌파가 되면 현실적으로 가능해지는 상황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영웅님의 현장 스케치 영상이나 다양한 컨텐츠 영상뿐만이 아니라 이런 노래 영상들의 경우 계속해서 재생해서 듣는다는 얘기죠. 사실 컨텐츠 영상의 경우 반복해서 듣는 팬들도 많지만 이 노래 영상들만큼 연속으로 듣는 경우는 흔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스트리밍 활동을 함에 있어서도 이 노래 영상들 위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영웅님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모든 노래 영상들이 1000만 뷰 이상이 달성되는 순간이 다가온다면 정말 이 100억 뷰 어마무시한 이 조회수가 불가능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와 더불어서 참 놀라운 기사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이현중 한글 농구화 제작한 금손 작가 이비블라주는 누구냐라는 기사인데, 이게 뜬금없이 무슨 말인가요? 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영웅님의 소식을 위해 설명드려야 하는 부분입니다. NBA 유망주라는 이 이현중 선수에게 이 농구화가 선물이 됩니다. 특별한 농구화를 신고 경기에 뛰었는데, 자, 이 이현중이라는 어린 선수가 NBA, 그러니까 미국의 메이저리그라고 할 수 있는 이 어마무시한 시스템에 들어갈 수 있는 아주 강한 재능을 지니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유망주로 선정되어 있는 이 선수에게 이런 특별하게 만들어진 농구화가 선물되었다고 하는데, 바로 이 농구화를 준 것이 이비블라주라는 커스텀 전문가에게서 만들어진 신발이라고 합니다. 농구화에 한글이 적혀 있다고 하는데, 자, 이 이비블라주라는 예명을 쓰고 있는 여성분이 신발을 전문적으로 커스텀하는 그런 커스텀 전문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커스텀하면 뭐가 떠오르시죠? 맞습니다. 바로 우리 히어로 영웅님이 만들었던 커스텀 운동화들이 떠오르게 될 겁니다. 사실 뽕숭학당에서 나오면서 많은 분들에게 회자가 되었죠. 급기야 출시해달라라는 이야기까지 쏟아졌던 바로 그 운동화인데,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 이비블라주라는 분이 정말 다양한 신발을 이렇게 만들어냈는데 이 분야가 생소한 분야라고 합니다. 자, 그럼에도 굉장히 핫한 전문가라고 소문이 나 있는데 놀라운 건 이 이비블라주라는 전문가의 이야기가 쭉 나오다가 유명한 프로 선수나 연예인들도 고객으로 보유하고 있다고 들었다. 지금까지 가장 기억에 남는 작품은 무엇인가요? 라고 했을 때 뭐 가수 허영지, 개그맨 이상준, 뭐 래퍼 이야기까지 쭉 나오다가 놀랍게도 팬카페에서 임영웅님의 신발을 작업했는데 그분들에게도 특별한 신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이야기가 적혀 있습니다. 이 얘기는 무엇일까요? 사실 뽕뉴스가 이비블라주라는 분이 만들어줬다라는 영웅님의 신발이 무엇인지 아직은 정확하게 찾지는 못한 상태입니다만, 중요한 건 팬카페에서 임영웅님 신발을 작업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분의 인스타그램을 들어가 보면 이렇게 전문적으로 신발을 커스텀하고 있는데요. 아마 뽕뉴스의 개인적인 생각으론 이 팬분들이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서 영웅님에게 신발 커스텀을 해주지 않았을까. 딱 후보는 두 가지입니다. 바로 이 반스라고 하는 스케이트보드화, 얼마 전에 우리 히어로가 직접 신고 나오기도 했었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나이키의 에어포스라고 하는 운동화, 영웅님이 평소에 많이 신는 나이키 운동화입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커스텀이 되고 있는데 아마 이 두 신발 종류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분의 이 커스텀 실력이 어느 정도냐면 스테판 커리라고 하는 미국 NBA의 정말 전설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농구 선수조차 극찬을 했습니다. 예전에 무한도전에 한번 출연한 적이 있는데 우리 기억하시는 수호천사님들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만큼 유명한 농구 스타조차도 이비블라주라고 하는 이 여성 전문가에게 신발을 바꿔서 이렇게 깜짝 놀랬다라는 댓글을 남기기도 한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영웅님의 커스텀 신발이 뭘지 제가 정말 많이 뒤져봤는데 아직은 찾지 못했습니다. 최근 영웅님 인스타그램에 올라왔던 반스 운동화 기억하시나요? 그 반스 운동화에 특이한 글자가 쓰여 있어서 많은 분들이 뭐라고 써놓은 걸까라고 상당히 궁금했던 거 아마 기억이 나실 겁니다. 저는 일단 그 신발이 가장 유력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일단 우리 히어로도 커스텀에 굉장한 관심이 많았었기 때문에 아마 이비블라주라는 이 전문가가 보내온 서포터즈로 예상되는 팬들의 선물에 아마 많은 감격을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렇게 핫한 커스터마이징 전문가가 또 영웅님의 신발을 작업했었다라는 내용이 기사화된 것만 봐도 우리 히어로가 지금 뿜어내는 영향력이 얼마나 굉장한지 알 수 있는 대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세 번째, 네 번째 영상도 신나고 팩트 있는 내용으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웅님의 스밍 활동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